자, Lesson ten Aim Higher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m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보통 목표를 말하죠. 목표. 자, 목표를 말하고요. 자, 자, 목표를 말합니다. Higher는 더 높이, 더 높게. 그래서 목표를 더 높게, aim higher 이런 뜻이죠. 보통 운동선수들이 많이 쓰는 표현들인데, 자, 이제 아래를 보면 <clears throat> 이제 figure skating도 있고 speed skating도 나오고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네요. 자, 지금 여기 functions에 보면 기억이나 망각 여부를 묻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자, do you 자, 자, 기억이나 망각 여부를 묻는 문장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문장 보겠습니다. Do you remember? Do you remember? Uh, just a moment. Uh, do you remember? 아, 끊어봅시다. 당신은 기억합니까? Last year's 작년의 school soccer match 학교 축구 경기를 기억합니까? 자, 이렇게 어, 기억이나 망각 여부를 물을 때 우리가 do you remember 이 문장을 많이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렇게 물어봤을 때 어, 대답하는 방식 I'll never forget. 나는 never 어, 절대로 forget 잊지 못할 겁니다. That exciting moment. 자, that 하면 그, 저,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저, 그, 어, 그 exciting, 그 흥분된 exciting moment, 순간, 흥분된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자, 이런 뜻이고요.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기원하기 들어가겠습니다. I'll keep my fingers crossed for you. 자, for 앞에 끊어보자. I'll keep 하면 나는 계속 할 겁니다. My fingers를 나의 손가락들을 crossed, cross 어, 가로지르는 것을 계속 할 거다 이런 뜻인데 어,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바로 행운을 어, 빈다는 뜻입니다. 행운을 빌다. 자, 이게 바로 행운을 빌다. 자, 손가락을 이렇게 크로스하는 행동을 서양에서는 이제 행운을 비는 행동으로 보는데요. 그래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orms 보겠습니다. forms 보면 자, forms 어, 자, 자, forms 보면 they had 자, 보겠습니다. They had 그들은 가졌습니다. So many surprising stories. So many 그렇게 많은 surprising stories 깜짝 놀라 이야기들을 어, 가졌습니다. That 어, 그래서 that, 그래서 that은 이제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they soon, 그들은 곧 became 되었습니다. Famous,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전 세계에서. Around the world 하면 어, 전 세계적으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지금 용법이 so that 구문인데 they had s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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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surprising stories. So 그렇게 many surprising stories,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가져서 that 그래서 뭐뭐가 되었다. They soon became famous. 곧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so that 하면 뭐뭐에서 뭐뭐게 되다 뭐 이런 뜻인데요. 뒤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문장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Though the Jamaican team tried their best at the Olympic Games. 자, though 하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뜻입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though the Jamaican team, Jamaican 팀이 tried, 시도, 노력했다. Their best, 그들의 최선을, 그들의 최선을 다했다. Try their best at the Olympic Games, 올림픽 게임에서 they did not do well. 그들은 잘하지 못했었다. They did not do well. 잘하지 못했었다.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